오, 안녕들 하세요, 형님들. 아이고, 눈이 왔어요? 이야, 눈 겁나게 왔네. 와, 눈이 겁나게 왔습니다. 온 세상이 다 하얗네, 그냥. 이야, Good morning. 안녕들 하세요. いらっしゃいませ. <laughs> 야, 왜 눈이 이렇게 왔다니, 아침에. 잠깐 5분간 회의 좀 합시다. 예. 아따, 크레인 아주. 크레인은 빡셔. 이것도 신형이네. 그냥 튀어나온 거에. 완전 구형은 아니네. 이거 교환 깨진 거. 다 썩어갖고 밑에가 살이 없네. 일단 이거는 내가 뜯으라고 얘기할게. 예. 아, 크다 커. 이거 결론 내서 내가 단톡방에 답 내놓을게. 이건 뭐야, 이런 거. 이건 뭐야? 뭐지? 칼로 밀어. 뭐 희한한 게 달렸네 거기. 마이티. 안녕하세요. 이거 옆에 어디지? 먹은 데 없나? 아, 이건 없네. 이건 투판이네. 저기 스텐으로 돼 있네 이게. 스텐. 어우, 되게 춥네요 오늘. 어우, 이 차 이쁘게 나왔다 이거 색깔. 어? 색깔 의외로 이쁘게 나왔어. 이야, 굉장히 밝은데 이거. 어디 가도 내 차라고 딱 표시가 나겠는데 저거.
이야, 굉장히 밝으네. 추워. 야, 대빵 춥다. 이야, 2억짜리 차 들어왔네. 만트럭. 춥지?
겁나 추워요.
겁나 추워.
나 형이 이거 뭐요?
어.
내가 뭐요 이거?
와! <laughs>
잡아야죠.
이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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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뭉탱이야, 뭉탱이. 야. <laughs> 시끄럽다, 이놈아. <laughs> 그래요, 그래요. 알았어. <laughs> 이건 또 뭔데 안에까지 다 뜯었어? 뭔데 이건 다 뜯었어, 안에까지? 아.
아이씨,
와, <laughs> 이게 왜 이렇게 돈을 탐내, 이거?
아이씨, 야, 슬쩍 할 수 있었는데.
<laughs> 야, 그걸 뺏기면 안 되지, 내가. 저거 좀 봐줘, 형.
아니, 어디 갈래? 보이게 있어, 내가
아니, 들어가질 않아. 가방이 작아갖고. 야, 도장 반장님한테 얘기 빨리 해줘라.
지상 지금 이 상태로 뭐 한다 그러면
저거 좀 빨리 봐줘요. 작업 더 진행하기 전에. 잘 맞네.
딱 들어가야 이거. 이렇게 들어가.
아, 이쪽 공장 저쪽 공장 왔다 갔다 하려니까 아주 정신없어가지고. 뭐 이쪽 뒤로. 잠깐 수도. 이걸 손님이 갈아달라고 그랬는데, 예, 이거 그게 적당히 해서 붙이면 되는데 이거 다 뜯어내 가지고서는 도색을 해야 될 것 같아. 나중에 문제 생길 것 같아.